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잦은 야근과 상사의 꾸지람에도 나는 열심히 일했지만 모이는 돈은 없고 안 좋은 일만 생겨 힘들어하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 늦은 저녁, 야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우연히 고등학교 같은 반이었던 서영이를 만나게 되었다. 서영이는 어딘가 어두운 분위기 때문에 귀신을 볼 수 있다는 소문이 있었다. 노는 무리도 달라 몇 마디 나눠보지 않는 아이였다. 나는 그냥 지나치려 했으나 서영이가 불쑥 내 앞으로 다가왔다.
요즘 힘든 일 있지?
어떻게 내가 힘든 걸 알고 있는 거지? 나는 놀랄 수밖에 없었다. 뭐야, 너가 어떻게.
너는 잘 될 수밖에 없는 팔자인데 왜 힘든 줄 알아? 그건 조상님에게 제사를 안 드려서 그래. 내 옆에 있는 조상님이 화내고 있다고.
허공에 손짓하며 열변을 토하는 서영이를 보니 진짜 그런 것 같이 느껴졌다. 서영이는 자기가 도와주겠다며 시키는 대로 하라고 했고 한번 믿어보자는 생각에 번호를 교환했다. 다음날 나는 서영이가 알려준 곳으로 찾아갔다. 그곳에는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곳 안내원이 이백만 원을 주고 제사를 지내면 모든 게 해결이 된다고 했다. 나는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 생각해 값을 지불하고 제사를 지냈다. 그리고 몇 달 뒤 제사를 지냈는데 똑같은 야근에 상사의 잔소리가 계속되자 사기 먹었다는 생각에 화가 난 나는 서영이에게 전화를 걸었다. 야, 제사만 지내면 다 된다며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어떻게든 해결해줄게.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서영이는 문제를 해결해주겠다며 오늘 저녁에 만나자고 했다. 여덟 시쯤 서영이를 만났고 서영이는 내 손을 이끌며 이름 없는 큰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자 웅장한 내부가 보이고 하얀 옷과 가면을 쓴 사람들이 있었다. 무엇이든 다 이루어질 것 같은 분위기였다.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될 거야.
확신에 찬 그 말에 믿음이 간 나는 환한 웃음을 지었다. 그리고 몇 달 뒤 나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았다. 오늘도 보람찬 마음으로 출근을 한다. 혹시 도를 아세요?
개굴짱의 이해하면무서운 이야기. 해석. 서영이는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있었고 그곳에서 알려준 대로 사이비 신도를 모집하게 됐는데 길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친 주인공이 타겟이 됐다. 사이비에 다니고 주인공은 모든 재산과 시간을 들여도 주인공의 상황은 나빠지기만 했다. 왜 그러냐고 따지면 정성이 부족해서라고 답이 돌아왔다. 그럴수록 주인공은 더욱더 사이비 종교에 빠지게 되었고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서영이가 하던 일을 하기 시작한 것이다. 예전 자신처럼 피곤해 보이는 사람에게 다가가 사이비에 끌어들이는 일 말이다.